차세대 명품 음식물 처리기 웰스 오이일이. 세계 최초 급속분해 소멸식 웰스 오이일이가 싱크대 안으로 쏙, 음식물이 물로 변해 찌꺼기 없이 싹! 음식물 쓰레기로 몸살 앓던 주방이 상쾌해집니다. 특허받은 명품 음식물 처리기 웰스 오이일이. 악취 없고 잔존물 없고 친환경적이며 경제적인 웰스 오이일이는 무엇일까요? 설거지 후 음식물을 투입구에 넣고 입구에 있는 밸브를 살짝 누르면 분해조로 하강한 물과 음식물이 바이오볼과 섞이며 회전하는 날개와 스크린망에 의해 잘게 잘리고 분쇄됩니다. 분쇄된 음식물은 유기물 분해용 혐기성 미생물을 접종한 바이오볼과 섞이며 네 시간 이내에 물로 배출되는데, 분해 소멸 시에 생기는 악취는 나이트로박터 균주에 의해 완전히 소멸됩니다. 스크린 필터와 스크린망은 미생물에 의해 깨끗하게 되고 정화된 물이 흘러 트랩과 배수관로 또한 자동 세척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깔끔한 쾌적한 주방. 환경을 생각하는 경제적인 웰스 오이일이로 시작하세요. 차세대 명품 음식물 처리기 웰스 오이일이.